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6월 5일 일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생각보다 큰 결실을 맺습니다. 유명세까지 생겨 사람들이 따르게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많이 베푼다면 몇 배의 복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지난날의 행동들이 후회스럽기만 합니다. 다시 되돌리기에는 서로의 상처가 깊습니다. 이젠 마무리를 하고 새롭게 시작하세요. 금전운, 예술 방면으로 좋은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려 함께 할수록 이롭습니다. 결과를 기대해도 좋습니다. 즐겁고 기쁜 기회, 제안이 들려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소띠분, 주변인들의 조언을 귀담아 듣는다면 해결의 실마리를 얻게 됩니다. 귀인의 복이 있는 시기이니 어려움이 있다면 주저하지 않고 도움을 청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연애운, 기다리던 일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 채워지지 않는 허탈감으로 만족스럽지가 않습니다. 그 누구를 탓할 수도 없습니다. 스스로의 자만이 화를 부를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금전운, 되돌리기엔 너무 많이 건너왔습니다. 다음 기회를 기다리며 준비하는 편이 현명합니다. 아쉬운 성과를 바탕으로 한층 더 성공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불안하고 흔들립니다. 그러나 마음을 단단히 먹고 책임감 있게 나아간다면 원하는 일이 이루어집니다. 연애운, 가까운 이와 다툼을 조심해야 합니다. 상처를 받는 일이 생깁니다. 명확하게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잠시 문제에서 멀어지는 것이 더 좋은 방법입니다. 금전운, 원하는 일은 이루어지겠으나 미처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생깁니다. 좋다고 하여 방심하지 않고 경계를 해야 현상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토끼띠분, 겸손함으로 사람들을 대하였기에 좋은 기회와 운을 얻습니다. 아직은 캄캄하지만 곧 희망의 해가 뜨니 조금만 더 노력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주변에 구설이나 방해는 있지만 흔들리지 마시고 나아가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마음이 시키는 대로 따라가야 합니다. 금전운, 힘든 일이 점점 풀리는 시점입니다. 마음을 굳게 먹고 침착하게 기다린다면 해결의 실마리가 보입니다. 윗사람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용띠분, 처음은 더디고 어려우나 주변 사람들과 힘을 합친다면 해결을 하게 됩니다. 혹은 지금의 상황이 그런대로 괜찮다면 곤경에 처해 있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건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연애운, 혼자보다는 사람들과 함께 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롭게 꽃이 피는 때인 만큼 자신감 있게 마음을 표현한다면 좋은 소식이 있겠습니다. 금전운, 명예와 재물 등이 절로 들어와 충만해집니다. 크게 발전하고 성장하는 때이니 더욱 겸손하게 나아간다면 승승장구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뱀띠분, 해가 지고 어두워졌습니다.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옛 친구 중에 도와줄 리가 있습니다. 용기 내어 도움을 청한다면 분명 현재의 복잡함을 해결하는 열쇠를 얻게 됩니다. 연애운, 상황은 그럭저럭 괜찮으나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훌쩍 떠나버리고 싶은 생각이 들어 끊임없이 불안하고 초조합니다. 마음의 안정을 되찾는다면 다시 사랑이 찾아올 것입니다. 금전운, 상황이 오랫동안 유지됩니다. 묵묵하고 믿을만 합니다. 다만 겉으로 드러나는 변화나 결실은 기대하지 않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말띠분, 사람들 앞에 나서서 설득하고 연설하는 모습입니다. 리더이거나 상황의 주도권을 갖게 됩니다. 많은 사람과 함께하는 만큼 모범을 보여줘야 할 때입니다. 연애운, 마음과 다르게 일이 꼬여 답답해집니다. 긴장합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일이 좋게 해결됩니다. 처음에는 비록 일이 지체되고 어려움을 겪겠으나 그 끝에는 환히 웃을 수 있는 결실을 맺습니다. 금전운, 잦은 변화는 기반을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한 우물을 팠다면 끝까지 나아가야 성공을 맛볼 수 있습니다. 뚝심과 열정을 다잡을 시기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양띠분, 가진 능력은 비범하지만 작은 실수나 결점으로 인해 빛을 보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실력을 갈고 닦으며 자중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연애운, 마음이 계속 엇갈립니다. 갈피를 잡지 못하고 오해만 쌓여갑니다. 솔직한 대화를 통해 숨겨뒀던 앙금을 풀어내고 앞으로 전진을 해보세요.
금전운, 능력은 좋지만 알아봐주는 사람이 없어 답답하고 억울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겸손한 마음으로 임한다면 하늘이 감응하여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원숭이띠분, 하나를 잃으나 곧 더 좋은 것을 얻게 됩니다. 작은 것에 연연해 하지 않고 대범한 마음을 갖는다면 기분 좋은 일이 생깁니다. 연애운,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속담처럼 말 한마디로 사랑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짝꿍을 감동시킬 수 있는 달콤한 위로를 준비해보면 어떨까요? 금전운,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스스로 깨닫고 실천하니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사람들과 협력하여 좋은 성과를 이룹니다. 대체로 주장을 내세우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지시를 따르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닭띠분, 치열하고 정신이 없습니다. 바쁘고 복잡한 시기이니 더욱 각별하게 신경을 써야 합니다. 주도권을 가져 이끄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답답한 일이 생겨 마음속에 화가 가득합니다. 혼자 끌어안고 있기보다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해소한다면 이 의외로 쉽게 해결의 답을 찾을 수 있답니다. 금전운, 대립되는 의견 충돌로 해결이 늦어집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조언을 듣는 편이 좋겠습니다. 먼 미래를 바라보고 현명하게 처신하는 편이 이롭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개띠분, 철학 공부나 사색을 통해 깨달음을 얻는 때입니다. 상황을 이성적이고 냉철하게 분석하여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활짝 웃을 수 있는 경사가 생깁니다. 기다렸던 좋은 소식이 찾아옵니다. 오늘 하루는 기쁨을 만끽해도 좋습니다. 금전운, 처음엔 일이 꼬이고 어려움이 많으나 극복을 해 나아간다면 오히려 큰 결실을 맺습니다. 노력이 배신하지는 않습니다. 결국은 성취되니 희망을 잃지 않고 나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돼지띠분, 새로운 것을 쫓기보다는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 편이 좋습니다. 지나친 욕심 부리지 않고 현재에 만족한다면 뭔가 마음이 편안합니다. 연애운, 서로 함께 결정하고 해결을 할 때 더욱 돈독한 사랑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혼자 독단적으로 행하는 것은 점차 신뢰를 잃게 될 수도 있음을 꼭 기억하세요. 금전운, 현재 가진 것을 소중히 여긴다면 지금의 풍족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표시한다면 기쁜 일이 생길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